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광명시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21일 광명시민회관 대공연장에서 광명시 자원봉사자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9 제14회 광명시 자원봉사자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14회째를 맞는 광명시 자원봉사자 대회는 자원봉사활동기본법 제13조에 의거해 UN이 정한 세계 자원봉사자의 날을 기념하고 자원봉사자에게 감사와 경의를 표하기 위해 마련한 행사로 기념식과 문화공연, 자원봉사 퍼포먼스, 유공자 표창 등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는 자원봉사 퍼포먼스를 통해 올 한 해 안녕한 광명을 위해 펼쳐진 다양한 자원봉사 활동을 돌아보고 2020년도에는 영유아, 청소년, 공동체, 자연, 교육 등 20개의 핵심 영역으로 캠페인을 확장하고 광명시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안녕 광명의 시대를 만들어갈 것을 선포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